네, 안녕하십니까. 영민의 건우입니다. 지난 시간 미조 다녀왔었죠. 좀 굳이 지지부진하게 힘든 낚시 갔다 오기는 했는데 첫 배 타고 들어갔다가 막배 타고 철수하고 좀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앞에 얘기는 그렇다 치고 일단 수심은 14m, 6m, 8m 이렇게 깊게 나가는데 물이 왼쪽으로 지금 많이 흘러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채비를 준비해서 찌를 던져보고 나니까 물이 왼쪽으로 좀 빠르게 가는데 일단 오늘 채비 설명 드리겠습니다. 채비는 1.25대 들고 원줄은 2.5호, 원줄 2.5호, 목줄, 원줄 2.5호, 스피닝 릴은 3000번 릴에 어신찌는 지금 수심이 깊어서 일단 B찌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찌로 시작을 하고 조수후키 달고 직결 매듭 했습니다. 직결 매듭에 목줄은 지금 일단 1.75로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1.75에 뽕돌은 수심이 있다 보니까 수심층이 어디서 고기가 물어줄지는 몰라서 우선은 G5에서 한 G4 조금씩 수심이 안 내려가거든 밑에서 문다 치면 조금씩 뽕돌을 G1으로 올리든지 조금씩 올려가면서 일단은 요 채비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은 긴꼬리 바늘 9호채였습니다. 9호. 그럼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많이 주지 마.
아이, 형님 부실인데.
나간다. 아니다.
아, 판이 견착이 안 된다. 아니 미끄러지노. 첫수로 뺀찌 나와주네요. 뺀찌. 첫수로 뺀찌. 예쁜 뺀찌 나와주네요.
우와, 이건 사이즈 좋은데. 우와, 사이즈 좋다. 조수후키 바로 밑에 G5 봉돌을 하나 더 물려서 조금 더 빠르게 내려가서 더 밑에 층에서 채비 정렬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겠죠? 해보겠습니다. 원래 뭐라 그랬지? 자기 채비를 믿으라고. 찌뿔도 몰라요. <laughs> G5로 물렸는데 그래도 뺀찌.
에이씨, 가져가다 마냐.
가져가다 만다. 와. 야, 이게 방금 찌가 지금 여기 저희 이 수평선이라고 하죠? 수평선 맞나? 아무튼 요 해수면 여기 아, 해수면 뭐래? 몰라. <laughs> 여기가 제 머리가 지금 찌 수면에 찌처럼 이렇게 돼 있다면 찌가 한 요만큼 가라앉았어요. 쭉 들어갈 듯이 하더니 다시 쭉 흘러가다 이렇게 쏙 나와버리네. 방금 표현 지리고요. 그렇게 살짝 내려갔을 때 채면 얘들이 제대로 입에 후킹이 안 걸려요. 그럼 결국엔 물면 빠질 거란 말이지. 그럼 또 뭐 나 때문에 고기 빠졌네 갔네.
눈치 보지 말고 합시다.
<laughs> 이게 뭔데? 뭔데 이래 힘을 쓰노? <laughs> 우와.
같이.
따치가 와.
그냥 한번 가자.
휴식! 아, 초반에 힘 무지하게 쓰네. 완성! 채비 변경을 좀 해봤습니다. 다른 건 그대로인데 5cm G2치에 30 2단치입니다. 2단치. 똑같이 직결 매듭에 목줄 2호 목줄을 갖다 대고요. 바늘은 똑같은 긴꼬리 9호를 썼습니다. 일단 목줄을 한 2m 50 정도 줬는데 1m 30 지점에, 중간 지점에 G5 뽕돌을 하나 물렸습니다. 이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아까랑 다르게 오른쪽 발 앞으로 물이 붙었는데 좌측에 캐스팅을 하면 오른쪽으로 지금 천천히, 이게 조류 속도로 따지면 왜 감성돔 조류처럼 잠방잠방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
야, 엄청 깊이 물지 않냐?
내 느낌에 12m. 내 느낌에 12m. 그럴 것 같으면 조금 더 차라리 12m까지 더 빨리 내리겠다. 12m까지 더 빨리 내리기 위해서 G5 봉돌 하나를 더 물렸습니다. 뭐야? 그럼 아까보다 좀 더 빨리 내려가니까 뽑아낼까 마. 간근히 뽑아내버린다. 3킬 정도의 입질 활성도가 3킬 정도로 차이가 나버리고.
고기 다 나갔네.
뭐 시루도 못하고 그냥 팽이고, 배 세우자마자 그냥 팽이야.
고기 다 나갔네.
바로 나가노.
아, 이 새끼 진짜.
형님 고기 붙었어.
여기 붙기는 이 새끼야 다 나갔지, 이 새끼야.
뭔데 이게 뭐 바로 나가노. 와, 진짜 어이없네.
사장입니다.
갈매기야 먹어라. 씹냐? 새우깡보다 비싸거든.
이거 그거 보냐?
딴지. 형님
야, 이것만 벌틴 먹는다.
드랙 나가고 있다. 드랙. 와,
나갔나?
안 버텨진다. 드랙이 계속 나간다. 와,
아,
부실이다 부실이. 야, 와,
또 영민이가 총을 쏴서 고기가 없겠구만.
2.5로 올려갖고 버텼는데, 와, 드랙이 지금, 아, 이래 돼 있는데 이걸 다 보고. 직결 매듭은 죽어도 안 터지는데 참돔일까? 아, 참돔이라기에는 마 하지마라 했지. 그러지 마라. 뺏긴다. 옷도 없는데 옷 젖힐라고. 마!
맞다. 니는 힘들고
야! 니는 뺀찌다.
거꾸로 뺄수 있어.
어디서? 아, 뺀찌 사이즈 좋아요. 아! 아!
됐어?
형님이 챔질 할 것처럼 하고 있길래. 자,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고 이제 청소 시작하겠습니다. 마무리는 깔끔하게, 머문 자리는 아름답게. 자, 제가 머물렀던 요 앞에 자리 조금 거의 한 2평 정도 되는 자리인데, 제가 머물렀던 2평 정도 되는 딱 튀어나온 곳인데 오늘 내물입니다. 내물이어 가지고 조수간만의 차가 크게 많이 없어 가지고 원래는 위에서 해야 되는데 밑에 쪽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바람에 날리는 뒷줄 관리를 초리대를 수면에 담갔다 빼면서 관리해주면서 조금 더 하기가 수월했습니다. 위에서 같은 경우에는 초리대를 수면까지 닿기가 힘들어요. 지금 상당히 높거든요. 지금 위에 선생님 계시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갯바위 청소 끝났고 이제 제 장비들 위로 올려놨기 때문에 올라가서 정리하고 카메라 청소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